우리가 파괴적인 서로 끌어내리는 거, 이런 점을 좀 조심해야 되고,
대통령이나 대통령 부인이 당보다 우선시되거나 앞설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가 파괴적인 서로 끌어내리는 거, 이런 점을 좀 조심해야 되고, 두 번째는 문을 열고 하는 얘기하고 문을 닫고 우리끼리 치열하게 뭐 다퉈도 좋습니다. 이견과 의견을 교환하는 데 있어서는 좀 조용하게 문을 닫고 너무 남한테 알리지 않고 의견을 종합해서 나와서, 분명한 것은 문을 닫고 문을 연 곳에서는 대화 그 내용이 좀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파괴적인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파괴적인 거는 스스로 파괴하는 건 좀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실 특별감찰관 추천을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인요한 의원님의 말씀에 대부분 동감합니다만 이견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몇 가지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제안도 하려고 합니다. 먼저 사실관계 확인입니다. 첫째, 민주당이 북한인권재단 이사를 추천하지 않으면 우리 당도 특별감찰관을 추천하지 않는 게 당론이라는 주장이 제기됐었지만 그런 당론은 결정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둘째, 민주당이 북한인권대사를 추천하지 않는데 우리만 특별감찰관을 추천하면 당의 정체성이 의심받는다고 합니다. 앞뒤가 뒤바뀐 주장입니다. 만일 우리 당이 특별감찰관을 추천했는데도 민주당이 인권재단 이사 추천을 거부하면 민주당이야말로 정체성을 의심받고 격렬한 비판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민주당이 특검을 고집하며 야당 몫의 특별감찰관 추진을 안 하면 어쩔 거냐고 합니다. 그거야말로 민주당의 특검 주장이 정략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개하는 것이니 우리는 마음껏 공격하면 됩니다. 넷째, 특검 자체가 실효성이 없다는 무용론도 있습니다. 요즘 문다혜 씨 논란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만일 문재인 정권이 특감을 임명했다면 아마 그런 일은 없었을 겁니다. 다시 말해 특별감찰관을 북한 인권재단 이사와 연계하거나 정체성을 들먹이거나 무용론을 외치는 걸 국민들은 모두 구차한 변명으로 받아들일 겁니다. 이와 관련해 몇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첫째, 국민의힘은 의원들만의 당은 아닙니다. 게다가 우리 당 의원님들은 영남권에 편중돼 있습니다. 수도권에 포진한 수많은 원외 당협위원장들도 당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따라서 특별감찰관 같은 논란이 되는 이슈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의원님들뿐만 아니라 원외 당협위원장들과 책임 당원들의 의견도 수렴할 방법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당원과 국민들은 특별감찰관 추천에 대해 우리 의원들이 어떤 주장을 펴는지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공개의총을 통해, 만약에 의총이 열린다면 공개의총을 통해 토론과 표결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우리는 대통령을 배출한 당이고 그래서 집권 여당입니다. 거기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하지만 대통령이나 대통령 부인이 당보다 우선시되거나 앞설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은 임기가 끝나면 떠나가지만 당과 당원들은 남아서 보수의 전통을 지키고 역사를 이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에 대해서든 당대표와 관련해서든 적어도 공당인 국민의힘은 사적 충성과 이해관계보다 공적 책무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신문사설들은 특검까지 받으라고 아우성인데 특별감찰관조차 받을 수 없다고 한다면 사적 충성이 공적 의무감을 덮어버렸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민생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거리에서 만난 시민들은, 시장의 상인들은 이구동성으로 살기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와 동떨어진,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아닌 특별감찰관 하나를 놓고 우리 당이 더 이상 국민들을 실망시키지 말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